힘쓰나? 잉어네. 장어라? 오, 장어다. 장어다. 오유, 한 마리 잡았다.
장어다!
오이, good.
장어다!
오, 좋아. 야, 씨발, 내 것도 장어랬네, 입질이.
안 되니까.
자, 가라. 허당 브라더스 찍어봐라.
찍어봐라. 찍고 있다. 잘 찍고 있다, 동영상으로. 야, 멋있네. 택브라더스 임하댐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. 야, 현재 시간 한 이십 시쯤 돼갑니다. 야, 첫 임하댐 장어 이백, 예상 이백.
이백 되겠다.
축하합니다. 오케이.
음악 물.
한 말씀 하십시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
음악.